안녕하세요, 전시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랜만에 그 블록스 플룻이라는 게임을 한번 들어와 봤는데, 제가 이거 육 개월 동안 안 했거든요. 오랜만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 이게 만렙이 풀렸나 본데, 이천사백으로 제가 할 때까지만 해도 이천삼백이 만렙이었거든요. 근데 저기 있는 애 보니까 어, 왔다. 어, 한번 싸워보자. 오랜만에. 와씨. 오. 어디 갔어? 오씨. 오, 졸라 아프네. 오, 개 아프다, 개 아프다. 안돼, 안돼, 안돼. 어, 아파, 아파. 도망가자, 도망가자. 와, 씨. 잠시만요. 열매를 어디서 팔더라? 얘인가? 음, 보자. 뭐가 나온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있었고. 어, 제가 지금 이거거든요. 독. 제가 베놈이고. 또 용. 오, 야수? 아, 새로 생겼네. 야수라는 게. 아, 이게 뭔가 좀 많이 바뀐 것 같긴 해요. 이런 게. 인터페이스 같은 게. 한번 나가봅시다. 레벨업도 해야겠네, 다시. 아, 이거 한참 할 때는 진짜 많이 했었는데 하는 방법을 다 까먹었어. 어, 뭐지? 어, 저, 나, 와, 왔다. 어. 와, 저 뭔데? 어. 뭔데, 뭔데? 오. 아, 잠깐만. 아, 테스트 중인데, 씨, 때리네. 아씨. 오, 오, 오. 죽는다. 어씨. 마음대로 안 돼. 컨트롤이. 완전 바보 다 됐네. 우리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오, 개무서워. 와, <laughs> 개무섭다. 죽었어, 죽었어. 들어온 김에, 오랜만에 들어온 김에 열매 한번 뽑아볼게요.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새로 나온, 아까 뭐였지? 야수? 고! 뭐 나왔어? 아, 스파이크 과일 나왔어. 아, 쓰레기가. 아씨. 버려, 버려, 버려. 잘못 눌러서 먹기 누르면 큰일 납니다. 얘.
레벨업을 하러 가볼까? 보통 퀘스트 이거 눌러가지고, 어, 오케이. 어, 배다. 아싸. <laughs> 나이스. 배 탈취. 오케이, 갑시다. <laughs> 누구 배인지 몰라도 잘 탈게. 이거 네이버 나무위키였나? 거기서 검색하면은 어지간한 건 다 나오거든요. 정보 같은 거. 예전에 그거 맨날 켜놓고 보, 보면서 했었는데 생각난다. 근데 이거 안 해보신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이거. 좀 약할 때 그럴 때 피케이 당하는 게 좀 짜증나긴 하는데, 아, 저도 예전에 엄청 당했어요 진짜. 뭐 잡고 있으면은 센 애들이 와가지고 막 그냥 죽이고 가고 아무 이유 없이. 예, 근데 원래 그런 게임이니까. 예. 오케이, 왔어요. 퀘스트 눌러서 일단 워리어 이거 맞겠지? 확인. 자, 여덟 마리 처치. 얘네 맞겠지? 한번 잡아볼게요. 아씨, 아프다. 아이씨, 잘못 쳤다. 어딨어, 어딨어. 아, 이게 마음처럼 쉽지가 않네. 예전처럼 잘 안돼. 근데 얘네 피가 원래 안 나왔었냐? 왜 안 나오냐 피가? 오케이. 자, 한번 붙어봅시다 쟤랑. 컴온. 안녕. 뭐지? 야, 너 해병이냐? 아, 안 맞는 거 보니까 해병이네요. 아닌데? 어? 뭐지? 어? 왜 안 만나는 거야? 아, 아니 왜 안 맞는 거야? 이상하다. 아, 제가 피브이피 비활성화 돼 있네 지금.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멍청한 놈. 이거, 이거 풀면 돼. 어디 갔지? 이, 여기 있었나? 어, 피브이피 활성화. 사, 삼, 이, 일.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강화하고. 야, 나 풀었어. 싸우자. 어.
죽였다. 어, 죽였는데, 아, 저랩이었네요. 아, 미안합니다. 아, 저랩을 죽여버렸네요. 아, 레벨이 어쩐지 레벨이, 아니 왜 레벨이 안 뜨지? 이건가? 아, 이게 그 견문색 쓰는 거거든요. 이 키 누르면 그 레벨이 보이는데, 아, 맞다. 이거 쓰고 했었지. 견문색. 아, 어쩐지 뭐가 이상하더라. 어색하다 했어. 천오백오십일 레벨짜리네요. 아, 견문색을 안 쓰고 했어. 아까 싸울 때도. 아, 이거 쓰고 했어야 됐는데. 참. 어, 저기 이천이백삼십삼짜리 있다. 한번 싸우러 가볼게요. 얘랑, 얘랑 싸우고 마무리해야겠다. 아니, 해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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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해병 그, 해병 쪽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해병끼리는 안 싸워져요. 해적끼리는 싸워지는, 어, 뭐야? 어, 왜 갔어? 아, 아, 이제 슬슬 감이 온다. 오케이, 완료. 테스트 완료했어요. 벌써 삼 업 했죠. 예. 이천사백 렙 금방 찍어요. 하다 보면. 아무튼 이거 블록스 플룻 안 해보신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이거 재밌어요 진짜. 제가 로블록스 게임 중에서 제일 오래 한 것 같은데, 예, 오늘은 예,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